반갑습니다. 부석면 주민 여러분, 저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후보 황태성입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는 오직 시민, 교체가 답이다. 선수교체, 세대교체, 시민의 힘으로 정권교체를 이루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삼십 년 동안 빨간색 열심히 찍어주셔서 신호등이 있듯이 빨간색은 멈췄고 김천 경제도 멈췄고 민생도 파탄났습니다. 파란색은 소통이고 경제도 풀리고 중앙당에서 이제 예산도 많이 끌어오겠습니다. 신호등도 색깔별로 용도가 있습니다. 파란색 한번 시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정마비, 국정마비, 지금 빨간색 때문에 지금 나라가 온통 엉망입니다. 이번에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번 새로운 혁신성장하는 김천을 만들기 위해서 힘 보태주십시오. 딱 이 년만 제대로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